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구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감사하며 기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이 축복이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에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삶의 길 위에서 위험과 유혹에서 지켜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빼앗는 불안과 두려움에서 보호해 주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가정과 일터와 모든 관계 속에 복을 내려주시며 걸어가는 모든 발걸음 위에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얼굴빛이 당신의 길 위에 비추어 어둠이 물러가고 희망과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낮에는 햇살처럼 밤에는 달빛처럼 늘 주님의 빛이 함께하여 길을 잃지 않게 하시고 삶의 결정과 선택의 순간마다 주님의 지혜로 이끌어 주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강이 마음에 흘러넘치게 하시고 걱정과 근심 대신 감사와 찬양이 입술에 머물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사랑과 보호의 시선으로 바라보시며 그 품 안에서 언제나 안전하게 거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축복과 보호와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